안녕하십니까. 청주시립미술관장 이상봉입니다. 청주시립미술관 로컬 프로젝트 이공이공의 세 번째 전시는 김정희 작가의 물, 시간의 흔적입니다. 김정희는 충북대학교 사범대학 미술교육과와 홍익대학교 대학원 서양화과를 졸업하고 현재는 모교인 충북대학교에 재직하며 후학을 양성하고 작업과 연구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작가는 물을 주제로 꾸준히 작업해오면서 그 표현 방법이나 소재에 대해서는 종이에 긁거나 뜯는다든지 캔버스에 물감이나 다른 재료를 두껍게 쌓거나 흩뿌리나 하는 다양한 방식으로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 다양하게 탐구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사물과 풍경을 그리고 자연의 인공을 가미한 오브제들을 설치한 작품들을 통해 그동안의 연구를 보여주고자 합니다. 김정희 작가의 작품의 대표 소재라고 할 수 있는 그릇은 작가가 물 시리즈를 탐구하고 있는 이유를 가장 잘 보여줍니다. 그릇은 그릇 자체로서의 가치도 있지만 그 그릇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이를 쓰고 보관하는 행위를 통해 시간이 지날수록 사용한 사물들과 사물의 가치가 더해져 그 흔적과 시간이 쌓여지고 중첩된다는 것에 의미를 두고 그 흔적들이 쌓여가는 이미지를 캔버스나 종이 위에서 중첩되는 선들, 뜯은 흔적들, 겹겹이 쌓는 물감들로 흔적과 시간의 가치를 보여주고자 했습니다. 또한 자연의 인공을 가미한 오브제들을 설치하여 의미를 덧입히는 작품들을 제작하였습니다. 자연이 가지고 있는 풍경 그대로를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자연의 물감을 덧입히고 인공적인 것을 배치하여 이때 오는 긴장감과 대립을 통해 각각의 존재 가치는 드러나며 이 존재들이 인식되는 순간 우리를 둘러싼 환경이 더욱 조화롭고 가치 있게 느껴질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로컬 프로젝트 올해 마지막 작가인 김정희 물 시간의 흔적에서는 오랜 시간 동안 우리를 둘러싼 환경과 사물들에 관심을 갖고 그 가치를 보여주고자 하는 김정희 작가의 작업 세계와 작품들을 총체적으로 살펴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를 둘러싼 환경과 사물들의 아름다움을 전시해서 느껴보시길 바랍니다.